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아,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밤에 울다 잠이 깼을 때 말없이 기대고 싶을 때 문득 보고플 때 그냥 꼭 안아줘. 널 향한 내 고백 이게 내 진심이야. 내 모든 마음을 다 바쳐 노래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담아 널 위해 부르는 거야. 나의 전부를 진심이 담긴 노래.
나 사는 거 보여드려요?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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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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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떨어진다! 아, 바람 잘 날 없네. 이랬던 내가 나무를 만나고 사는 게 달라졌다. 오르고 내리고 상관없이 투자도 매월 조금씩 차곡차곡. 나무에서 투자를 꾸준하게. 나 사는 거 보셨죠? 투자를 바꾸는 새로운 시선. 나무증권.
나를 사랑하나요? 같은 곳을 보나요?
이미 알고 있어요. 아닌 걸 알죠. 배우진 않았어도 이별은 알 수 있죠. 사랑은 늘 더딘데 이별은 서둘러 오네요. 너와 사랑했던 이 거리가 나를 눈물짓게 만들어. 더 사랑한 사람이 원래 더 아파. 노래처럼 다시 누구도 사랑하지 마. 결국 나만큼 아플 테니 그땐 내가 없어. 이젠 끝이야 안녕. 음, 음, 음. 찬바람이 불어와 코끝이 붉어지면 슬픈 노래를 불러. 내가 제일 잘하는 거니까. 내게 혼자 하는 사랑이란 나를 더 아프게 만들죠. 이젠 내게 솔직해져야 해. 근데 난 너에게 슬픈 안녕을 말해야겠어. 너를 그 자리에 두고서 나의 사랑 안녕. 이젠 그대여 안녕. 다시 돌아오지는 마. 같은 상처를 받기 너무 두려우니까. 널 여전히 사랑해. 가끔 널 생각해 생각해. 우연히 만나면 그냥 모른 척 지나가줄래. 나도 널 지운 척 할 테니 이미 끝난 사랑 다신 안 할래 안녕.
뭐지 이게? 뭐, 늦게 오는 순서대로 뭐가 있나? 동현이? 어? 셋이 됐습니다. 저 빼고 다 지각입니다. 제가 깔끔하게 하면 되겠다.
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형.
실은 더 빨리 올 수 있었어. 진짜.
오자마자 변명을.
아, 아 진짜로.
곧 삼 분 지각이십니다.
아, 아깝다.
있나 봐요.
삼 분이면은 어, 허용 범위지.
그래도 양호하죠. 네. 제가 따끔하게 한번 얘기를
내가 봤을 때 승환이 이십 분 넘고 콜킴 형 십오 분 정도, 빅나티 한 시간.
한 시간? 어? 온 것 같다.
와, 진짜 대박. 왜? 어? 같이 왔네?
어, 안녕하세요.
야, 너 뭐야?
이거 뭐야? 아, 시간.
아, 시간. 아, 우리는 엘리베이터가 너무 오래 걸렸어.
엘리베이터도 오래 걸렸고. 아, 뭐 이거 무섭게 시간을.
딱 예상, 예상했지?
예상대로 딱딱
예상대로 딱딱 들어온다.
그 와중에 디테일이 제가 형 뒤에 들어왔잖아요.
어, 다행이다.
일 초, 일 초 내가 나티만 기다리면 되는구나.
다행이다. 나티는 삼십 분 넘는다고 봅니다. 우리 이럴 거면 다음부터 나티가 언제 도착할 건지 미리 물어보고 나티 올 때 맞춰서 보자.
나티 삼십 분 예상.
나 오 분 안에 도착한다.
오 분 안에?
카카오 이상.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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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박수 쳐줘야 되나?
어서 와, 동현아.
안녕.
자, 동현아, 어서 변명해, 너의 그 늦은 이유를.
저번에 타이어가 터졌는데 이번에는
지하철이 막혔어?
지하철을 반대로 탔다거나.
이번에 뭐야, 이번에 뭐야?
이번엔 제가 고장 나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괜찮아, 너랑 우리랑 우리도, 우리도 너무 많이 늦어.
우리도 늦어서. 어, 근데 제 예상이 맞았어. 오 분 안에 온다.
아, 오늘 세 시까지 오는.
아니, 오늘 세 시 반까지.
나도 세 시 반까지인 줄 알았는데.
세 시 반까지죠?
어.
진짜 빨리 오셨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준비한 영상이 있어요.
네. 무슨 영상?
아, 잠깐만.
아, 사전 미팅 때 찍었던 관.
오. 아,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나이 순서대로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식상한 거 알죠? 아, 진짜 싫다! 아, 진짜 싫다!
아, 저거 꽤 되지 않았어요, 우리 이제? 한 몇 달 전이잖아.
네.
아, 그때 이상형 월드컵 이런 거 했었잖아.
아, 너는 또 했어?
아, 어렵다. 아, 저, 정상은 저 엉덩이 걷어찼으니까 리무진.
아, 이거 지금 몇 년째 우려먹는 거야, 진짜.
너 얼마나 아팠는지 모르잖아.
아! 아이콘, 저 아이콘 좋아하는데 멜로망스 민석. 하지만 저는 민석이랑 더 알기 때문에 민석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김민석 노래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요.
아, 잠깐, 난 이미 떨어진 거잖아요. 형한테. 그쵸?
어, 나 공댕이 차서 까였어.
우리 이 다섯 명의 관계에 별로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 영상인데?
전혀.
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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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멜로망스 김민석 대 카더가든. 아!
어, 둘이 구도도 비슷하네.
같은 자세, 다른 느낌.
카더가든 사랑합니다. 대세는 멜로망스. 아! 정세운 멜로망스 김민석. 아!
넘어갈 때마다
아! 나 힘들어. 나 이런 거 뭐, 나 뭐 결정을 못해.
아, 진짜 이거.
나에게만
아! <laughs> 나 왜 저래?
나도 저랬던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저랬던 것 같아요. 아, 결승전이에요? 와, 뭐지?
에이, 솔직히 민석이 형이겠지.
음...
고민을 하네. 아.
어, 저 아, 아가 계속 맴돈다.
아, 너무 어려운데?
아, 이거 은근히 떨리네. 이미 결, 이미 결과가 나왔지만 은근히.
아, 근데 형, 형 골랐겠죠.
야, 눈 감고 귀 막아. 나 기억, 나 누구 뽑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김민석 키 너무 커. 이무진 가겠습니다. 아, 말 잘했네, 나.
아, 그러면 형의
아, 잘했네.
뭐 결승까지 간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거짓말 치지 마세요. 기분 더럽잖아. <laughs> 너가 더럽겠지. 너 지금 되게 상처받았거든요.
어, 살짝 유치하다.
어. <laughs> 되게 솔직해서 좋아. 뭐였지?
이제 유치하다고 했던 나티 씨.
아!
좋다, 좋다.
아, 큰일 났네.
자이언티, 멜로망스 김민석,
제발 자이언티 뽑아라.
멜로망스 김민석.
아, 실망이야.
하이라이트 양요섭님과 어, 정승환 님.
내가 한번 상처받았으니까 여기서 또.
아무래도 이거는 어, 정승환님.
아.
아, 저 또 유교를 중시하기 때문에.
<laughs> 이게 유교랑 무슨 상관이야? 아, 역시.
정승환님 목소리가 조금 더 저의 취향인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음악을 들을 줄 알아.
나중에 꼭 작업을 하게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하.
음악소년단이나 이런 이름으로
그렇지.
아,
과거에 나 너무 잘했어. 약간 이런.
하현상님과 폴킴님.
이거 좀 진짜 중요한데?
아니야. 나 상처, 나 상처 안 받아.
둘 다 있잖아 지금 여기에.
혹시 둘 중에 누가 더 연세, 나이가 있으신?
진짜 유경호네.
땅땅땅.
연장자 우대 느낌으로.
땅땅땅.
왜냐면 음악적으로는 고를 수 없어서.
아, 되게 민망하구나.
정승환님과 <laughs> 폴킴님.
어, 우리 둘이 붙었어 또.
아, 이거 기억이 안 난다.
아, 이거 상처네.
어, 이거 은근히 되게 이기고 싶다.
연장자 우대를.
아, 그래.
아, 연장자.